건강한 상태일 땐 신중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돕지만 균열이 생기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곤 합니다. 소위 게으른 건 완벽주의 탓이라는 말처럼요. 이건 아직 준비가 안 됐고 저건 조금 지켜봐야겠고 나는 저걸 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등등등. 그렇게 스스로 합리적이다, 안전하다는 변명 뒤에 숨어서 뒷걸음질을 치다 결국 마주한 것이 자기 신뢰 상실이었고 이는 우울증과 번아웃으로 이어졌습니다. 꽤 오랜 시간 그 터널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. 살기 위해 다양한 훈련을 해보며 추려내고 또 늘려왔죠. 혼잣말도 그중 하나였습니다. 혼잣말 자체는 어쩌면 그전부터 제가 자각하지 못하고 해왔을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제가 공부를 하고 저에게 실험을 하면서 그 전에 제가 자각하지 못했던 혼잣말은 아마도 아, 이건 아니야, 이건 안 돼, 하지 말자, 이런 부정어였겠다 싶더라고요. 부정어를 바꾸자라고 생각하고 의식적으로 혼자 대화하는 시간을 갖고 또 틈틈이 하루의 루틴으로 배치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바뀌는 걸 경험하게 되었습니다.